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락당입니다. 오늘은 2025년 1월 1일 새해 첫 영상 방송입니다. 오늘 낮 12시에 서울 탑골공원에서 일자리 100만 개 선포식을 했습니다. 예, 일자리 100만 개 선포식. 예. 가락당의 최대 업적이죠. 일자리 100만 개. 일자리가 없어서 죽어가는 이때에 일자리 100만 개는 국민에게는 생명수죠. 생명을 주는 일이다. 일자리는 생명이다. 예. 그 일자리 100만 개는 우리가 파는 10억 티켓이 100만 원이에요. 그래서 전 국민에게 100만 원을 팔면 50조. 근데 10억을 받기 위해서는 조건이 있죠. 싸가지가 있어야 된다 해가지고 4가지 대학, 4가지 대학을 졸업하는데 또 100만 원이 듭니다. 그래서 200만 원이죠. 또 100만 원 하면은 또 50조가 늘어나고 합이 100조. 100조를 일하는 사람에게 1억씩 나눠주면은 100만 명에게 1억을 줄 수 있는 돈이죠. 그렇게 해서 이 100만 명이 각자 50명씩 전도를 하면은 전 국민이 10억 티켓을 가지고 있게 된다. 그러면 투표를 통하여 정권을 잡으면 세금으로 10억씩을 다 줄 수가 있다. 전혀 하자가 없는 훌륭한 일자리죠. 예. 그렇게 하면은 짧은 시간 안에 전 국민이 부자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는 돈 걱정 없이 살아갈 수가 있다.
그러니까 이게 아주 이 일자리를 통해서 정권을 잡을 수도 있는 일이다. 전 국민에게 평생 벌 수 있는 돈을 다 주니까 대통령이 될 수밖에 없죠. 또 대통령이 되니까 또 돈을 주는 것이고 선순환이 이루어지는 거죠. 예. 선순환이 이루어진다. 예, 그렇게 일이 다 되니까 정말 좋은 거죠. 근데 만약에 우리 가락당에서 주는 일자리를 안 하게 되면은, 안 하면은 국민들이 한마디로 다 죽죠. 직장이 없어서 죽고, 세금이 올랐는데 돈이 없어서 죽고, 장사가 안 되니까 자살하고, 완전히 악순환이죠. 일이 없어 죽는다. 돈이 없어 죽는다. 그러면 나라가 혼란이 오는 것이고, 근데 이 일을 하면은 만사가 다 해결이 되는 거죠. 일자리 있어 좋고 돈 벌어서 좋고, 그렇게 완벽한 일을 하는 우리 가락당입니다. 이 일은 이웃을 부자로 만들면서 내가 부자 되는 방식. 지금도 우리는 가락당은 돈을 주는 정치를 하는데, 지금 이 일이 바로 돈을 주는 거죠. 왜? 일자리가 돈이니까, 우리는 일자리를 주니까 돈을 주는 것과 같다. 그렇게 그래서 이 일자리는 굉장히 좋은 것이다. 남녀노소 누구나 할 수 있는 편하고 쉬운 일, 그리고 성과급, 일을 하면 돈을 바로 만질 수 있는 성과급. 일 안 하고 놀면은 돈이 없죠. 일을 해야 돈이 되죠. 또한 노임 지급 지연이 없다. 회사에 다니면 뭐 일을 하고 났는데 월급을 늦게 주고 뭐 그런 일이 이거는 있을 수가 없죠. 바로 그 자리에서 돈을 받기 때문에 그리고 돈이 건너뛰지를 안 하니까 주었다가 모았다가 뭐 월말에 준다 이런 것이 아니고 그냥 그냥 주니까 일을 하고 돈을 못 받을 일이 없다. 그럼 제일 좋은 거죠. 예. 그렇게 꿈의 직장이죠. 한마디로 드림 직장, 꿈의 직장이다. 그러니까 이런 일을 우리 가락당에서 하니까 정권을 가락당에서 잡을 수밖에 없는 거죠. 잡아야 돈이 나가고 그렇게 다 잘 되는 것이에요. 예. 아주 전 국민이 잔치를 벌려야 된다. 이렇게 훌륭한 일은 더 없죠. 그 이제 이 일이 2025년에 일이 나라가 잘 된다고 하니까 1월 1일부터 선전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만 봐도 우리 가락당에서 정권을 잡고 우리나라가 세계를 제패한다. 이 일이 또 세계를 제패할 수 있는 게 이 전 국민이 돈을 버는 걸 보면은 전부 외국에 뭐 소매치기가 많다 이러는 게 전부 돈 때문에 일어나는 일이죠. 근데 돈을 이렇게 하면은 돈을 전 국민이 나누어 쓸 수가 있구나. 보고는 안 따라할 수가 없죠. 전 세계가 우리나라를 따라오게 되어 있는 거죠. 그러면 세상이 바뀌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가 2025년도에는 세계를 이끌어 간다. 세계를 이끌어 가는 가락당입니다. 이게 사기가 아니고 <laughs> 불법이 아니고 사기가 아니고 정확한 하늘의 방식이다. 하늘에서 내려온 일자리다. 하늘이 주신 일자리다. 그렇게 하시고 이게 천직이다 생각하시고 일을 열심히 하면 됩니다. 예, 하면 그냥 편하게 스토리머니를 자랑을 하면 돼요. 이것으로 나는 10억을 벌었다 하고 자랑을 하면은 자랑을 하면은 다른 사람도 어이구, 이 돈 없는 세상에 10억을 주는 사람이 나타났구나. 10억을 나도 받고 싶다 하면은 이것을 사라. 근데 10억 티켓이니까 가격은 100만 원이다. 네, 100만 원이다. 그러니까 100만 원이 부담이 안 되는 이유는 자기도 친구에게 100만 원에 팔 수가 있다는 거죠. 또 그 친구도 또 친구에게 100만 원 팔 수가 있고. 그럼 전혀 부담이 없는 거죠. 100만 원 내고 100만 원 받는 것도 주는 것도 100만 원이지만 내가 또 받을 수 있는 것도 100만 원이니까 아, 100만 원 하면 좋죠. 1000만 원도 좋죠. 왜? 아, 1000만 원 내는 건 힘들지만 내가 또 받을 수가 있으니까. 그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는 게 가격이 오른다는 것을 믿고 있으니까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는데, 스토리머니도 또 내가 일을 해가 벌 수 있으니까 100만 원이든 1000만 원이든 상관이 없죠. 나는 10만 원에 사고 싶고 받는 거는 100만 원에 받고 싶고 하면은 그거는 불량이죠. 예. 심보가 나쁜 거죠. 100만 원 내고 100만 원 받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전혀 부담이 없겠습니다. 그러니까 올해는 가락당의 시대예요. 거지당의 시대입니다. 거지당이 이제 잠복기를 끝내고 이제 활동에 들어가는 시대예요. 그러니까 우리 당이 사가지 대학에 돈표 법위를 주장하는데 그 중에서 일자리 부분, 그것으로 올해는 우리가 나라가 혼란한 가운데 우리가 정권을 잡고 나라를 바로 세울 것입니다. 여기에 동참하고 싶으신 분은 010-4226-2669로 전화를 하시면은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자리가 없으신 분은 꼭 연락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